삼성전자가 레인보우로보틱스와 기업 결합을 위해 공정거래위원회에 심사를 요청한 것으로 십사 일 나타났다. 이번 결합은 삼성전자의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 진출을 본격화하기 위한 행보로 평가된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 레인보우로보틱스에 팔백육십팔억 원을 투자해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한 데 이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콜옵션을 행사하며 지분율을 삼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렸다. 이를 통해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최대 주주가 된 삼성전자는 총 삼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누적 투자를 집행했으며 추가로 보유 중인 사백오십팔만 주의 콜옵션을 행사하면 지분율은 육십 퍼센트로 확대될 전망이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분율이 십오 퍼센트를 초과함에 따라 공정위 신고 대상이 됐으며 삼성전자는 이번 투자로 로봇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나선다는 방침이다. 승인 이후 사명 변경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삼성전자는 레인보우로보틱스의 브랜드 인지도가 낮은 점을 고려해 삼성로보틱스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